어, 대게집. 안녕하세요, 옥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원도 강릉시 이쪽으로 하자. 이쪽으로! 강릉시 주문진항에 와봤습니다. 예, 동명항에 이어서 오늘 여기서 회를 좀 떠서 저희 그 숙소로 가서 네, 먹어볼 텐데, 지난번에 여름에 왔을 때는 저 코로나 때문인지 여기 문을 많이 닫았었어요. 근데 오늘은 여기 건어물이랑 안쪽 수산시장도 다 문을 열었으니까 한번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건어물 같은 것도 이제 맥주 안주로 기가 막히는데, 네. <laughs> 이렇게 건어물집이 있고요. 전 맥주를 안 좋아해가지고 쭉 보시면은 이제 주차는 여기 주문진 해안 주차타워에 있어요. 주차 요금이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런 데는 뭐 이렇게 비싸진 않으니까. 네. 여기는 전 구역이 주차 단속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필히 주차타워에 주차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와, 여기 뭐 먹자 골목도 잔뜩 있네요. 여기 이렇게 매운탕집도 있고요. 대게집, 대게 시세 한번 알아보러 갈까요? 대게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게는 어떻게 해요?
대게는 키로에 칠만 오천 원씩 하고 있고요.
키로 칠만 오천 원?
네, 상차림비 따로 없고 갯값만 내시면 물회랑 회랑 뭐 오징어 순대에서 스키다시가 다 나오고요.
아, 포장해도 그거 다.
저희 포장은 육만 오천 원이고 그냥 게만 포장돼요.
네.
어느 집 가나 다.
게만 포장?
네, 저희 집만이 아니라.
아, 킹, 킹크랩은?
게는 에이급이라 살 진짜 좋고 킹크랩은 키로에 팔만 오천 원, 포장은 칠만 오천 원.
팔만 오천 원. 지금 만 원씩 따니?
네, 만 원씩 빼드리고.
알겠습니다. 회 좀 먹어볼게요. 네. 사실 대게는 많이 안 먹어봐서 이게 싼 건지 비싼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렇게 식당도 있고, 전에 이제 재래시장 회 떠주는 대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다시 영상을 켜볼게요. 어, 여기는 엄청 크네요, 시장이. 주문진 건어물 시장 대게집들을 지나서 여기 이제 주문진 어민수산시장. 와, 사람 오늘 많네. 여기 이제 경매장 직판장이고요. 여기 주문진 어민수산시장에서 사서 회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사람이 엄청 많아. <clears throat> 아마 여기서 회를 사면 저기 웅이네 회포차에서 회를 뜨라고 할 거예요. 회를 한번 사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진 어민수산시장. 여기가 확실히 대포항보다는 훨씬 나아요. 동명항보다는 조금, 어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야, 주말이라 대박이네. 이게 할머니 바구니 이름 얼마예요?
식구 몇이 돼요?
저희 둘이 먹을 거.
이건 너무 많고 오만 원짜리 해줄까요?
네. 오만 원짜리, 네.
이거는 칠만 원짜리 육만 원만 줘요.
십만 원인데 육만 원만 달라고?
칠만 원 받아야 돼, 육만 원.
아, 칠만 육만 원?
어, 식품 잡숴야지.
한번 볼게요. 얘는 뭐예요?
털소라.
이것도 회로 먹어요? 이건 얼마예요?
그거 이만 원.
털소라 이만 원. 이런, 이런 거 좀 사야 되는데. 털소라 이만 원 일단 오케이. 회로 먹는 거죠?
예, 예.
한번, 한번 보고 올게요. 이건 이따 사러 올게, 내가. 네. 털소라 저런 거 먹어봐야지. 와, 이렇게 일로 들어갈까요?
어마어마하네.
또 봐요, 니 뭐 먹을 필요는 또 봐요.
쥐치, 가자미.
우럭은 사고
둘이 먹을 건데 우리 많이는 필요 없거든요. 이것저것 삼만 원이면 어느 정도 돼요?
삼만 원치. 오만 원에 사만 원 줄래 그럼?
사만 원? 아, 양이 좀 적어도 삼만 원 정도면 돼요.
한번 보여줄까?
네, 한번 보여줘 보세요. 저희 이것저것 먹을 거라.
그러니까.
우럭이죠. 우럭은 안 넣어도 되는데.
우럭 빼요?
예. 네.
우럭 맛있잖아. 싫어요?
우럭 저 양식 아니야?
여기 양식 못 파는데 양식 이만한 것도 없는데.
아, 여기. 어, 자연산.
여긴 다 자연산밖에 못 파.
얘는 뭐 놀래미?
아, 어. 얘는 저거 볼락 줄까?
볼락. 예, 담아줘 보세요.
가자미 한 마리.
가자미 들어가야지.
가자미 들어가야지. 자, 이렇게.
오징어 새끼 하나 들어가야지.
아유, 너무 많이 줬네. 오징어 아니야, 한치야.
얘, 얘, 아, 한치, 새끼니까, 어, 새끼, 새끼 이런 거, 아, 한치.
어, 새끼는 새끼지.
새끼 먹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왜?
이, 이미 잡힌 거 한번 먹을게요. 예.
잡힌 거 어쩔 수 없어요.
한번 먹겠습니다. 쟤는, 쟤는 뭐지? 쟤도 놀래미 새끼인가?
예.
아, 이렇게 삼만 원.
예. 멍게까지 줄게.
예, 먹을까 삼만 원.
응.
삼만 원.
아니, 새끼 먹지 말라고 말라고 해서 먹지 말라.
아니, 이미 잡힌 걸 어떻게 먹어야지.
아, 그, 아니, 근데 왜 달라고 <laughs> 그거 이만 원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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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털소란 이거 어떻게 해요? 저 할머니가 바람이가 훨씬 큰데? 저게 이만 원이라는데?
그래요? 이거 두 개 삼만 원 가져가요, 그럼.
아니, 너 차라리.
예, 만 오천 원만 줘요, 그럼.
그러니까 그게 낫지, 우리는. 어차피 다 못 먹으니까.
어,
이거 회로 먹는 거죠?
너무, 너무 할 줄 아는데.
어.
어, 아니.
니 회사지?
야, 조금 먹는다면서, 어, 조금 먹는다면서 지금 너무 많이 먹는
아니, 아니.
그래, 많이 먹네.
것 같아.
아니면 차라리 요거 한 조금만 주시고, 저 오징어를 제 새끼 빼고 조금 사이즈, 얘 제일 작은 거, 제일 작은 거.
예. 만 원어치 줘요? 서비스 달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만 원.
뭐, 어떻게 달라고요?
오징어 한 마리만 작은 거 넣어주시고 얘는 다 안 주셔도 되니까 그렇게 이만 원 해서 다 해서 오만 원으로.
예. 이거 어떻게 뺀 거예요?
저거는 저렇게 삼만 원 했지.
이렇게?
예.
삼만 원 줬어.
예.
니 한치 줘.
우리, 우린 깊이 안 들어가요, 원래.
니 한치 남았죠?
이거 손질 해주시는 거죠?
어, 손질해줘.
아, 저기 가서 해주나?
여기 하는 데 가서 다 해달라 그래요.
여기, 여기 앞에 웅이네?
예. 예.
예.
네, 이거 만 원어치 줄게, 그냥, 그럼.
알겠습니다.
이거 다 먹어. 만 원.
그럼 다 해서 사만 원인가?
오만 원씩 달라고 그랬잖아.
아, 예, 오만 원, 예. 아니, 이거 만 원, 만 원만 달라 그래가지고. 이 소라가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어. 이거 회로 먹으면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나 처음 봤어.
아유, 많이 줬다.
이거, 이거 여기서밖에 안 나와요.
세 마리 빼고 다 줬다.
오케이, 오케이.
많이 줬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만 원.
네.
야, 어, 아니, 은근히 좀 넘어간 느낌이다, 야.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어, 맞아.
어, <laughs>
여기, 여기가 저기 미인애. 저랑, 저는 처음 보는 사이고요. 예. 미인애.
약간 넘어간 느낌이라고, 지금.
아, 근데 동명항 같은 데 자주 가거든.
당, 당한 느낌이에요.
아니야, 돈, 돈 드려야지. 자.
동명화 가면은 먹을 줄 아네요.
오, 오만 원
자.
예?
해주세요.
동명화 가면 먹을 줄 알지.
동명항 맛있잖아요. 예.
거기 자연산만 하잖아.
아니, 우리도 여기 이런 거 팔아도 있잖아요. 한 번씩 기분 전환 다 걸러가서 먹어.
응. 그지, 그지. 회뜨러는 어디로 가요?
일로 와요.
예. 예, 따라, 예, 따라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 사장님은 회 잘 뜨셔. 약간 동명한 그 되게 시크한 할머니들이랑 좀 달라.
근데 막 원래 회는 막 썰어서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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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해 먹는 게 더 맛있어요.
막 그치, 막, 막 해라. 막 해라.
아니, 사람이 이거 하나에 막 열, 다섯 명이 뜬대요. 가족 열 명이 쓰는 경우도 있고.
아, 맞아.
근데 저기 아저씨 두 분이 금방금방 뜨시더라고. 여름에 한번 와봤는데.
여기 우리네 해포차 여기 실장님이 다섯 분 계셔요, 총.
아,
그래서 이렇게 분야별로 이렇게 착착착 하거든요.
네. 아, 원래, 어. 먼저 가야 돼. 그렇지. 그냥 먼저 서 있었거든. <laughs> 여기 회 뜨는 걸 또, 여기 또 실장님들이 회를 기가 막히게 뜨십니다. 아, 조심해.
이거 어디 갔나?
예.
이거 꼭 이거 이거 확인하셔야 돼요.
네네.
이거 털소라는 회.
네네네.
아줌마, 어.
아이고, 여기, 여기 볼게요. 뭐 전쟁터입니다. 예, 전쟁터입니다. 어?
줄 어디에 서야 되나요? 오천 원, 오천 원에 하기로 했는데.
예, 이따 얘기하세요.
보시면 여기 놀래미, 우럭, 그리고 뿔소라, 그리고 가자미, 오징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뿔소라를 좀 해도 먹을 건데, 요게 회 삼만 원하고 뿔소라랑 오징어, 멍게 서비스고, 요거 이제 다 해서 오만 원 정도 이제 횟값을 주고 가져왔는데, 횟값은 별도로 이제 나오니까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기 준비하세요. 이거 뼈 가져가는 분 공기, 공기.
놀래미, 우럭, 가자미. 어우, 살이 너무 많아갖고 회 뜨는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놀래미,
강원도 갖고 와요. 안 돼요. 가까, 갖고 와요. 미안해.
놀래미, 가자미, 오징어, 털소라까지.
안 돼, 손일 거야.
이쪽으로 와서
방어, 방어 한 마리만 갖고 와요.
지금 왔습니다. 어, 털소라 품질 영상.
우리 거, 우리 거. 소장인데 먹는 건데 몰라.
소중한 게.
그냥. 오 실장님.
자, 지금 오만 원어치를 떴고요. 지금 어, 저는 해물이 오늘 기가 막히네. 요게 이제 회가 가자미 새꼬시부터 시작해서 놀래미, 우럭, 놀래미 두 마리, 우럭 한 마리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게 이제 털소, 털소라, 털소라 그리고 한치, 그리고 멍게까지 이렇게 포장. 여기 딱 오만 원어치고, 여기는 회 뜨는 데가 만 원이나 하네요. 회 뜨는 데 만 원 줬고, 여기 이제 고추 마늘 이런 거 초장, 간장, 와사비 이렇게 해서 오천 원 해서 회 오만 원, 그리고 회 뜨는 값 만 원, 여기 초장, 간장, 뭐 야채에서 오천 원, 총 육만 오천 원을 샀습니다. 이제 한번 숙소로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네, 옥자입니다. 주문진에서 제가 예, 회를 떠왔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회가 삼만 원어치예요. 회가 삼만 원, 그리고 요 털소라, 털소라가 이만 원. 좀 이만 원어치인데 좀 빼고 여기 한치, 한치를 좀 큰 걸로 바꿔달라고 이제 쇼당을 쳐가지고 이렇게 이만 원, 삼만 원, 오만 원에 예, 명계는 서비스고요. 회를 떠왔습니다. 근데 저는 어, 회는 굉장히 좋아요. 딱 봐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동명항이랑 속초 동명항, 여기는 강릉 주문진을 갔던 거. 오늘, 오늘은 강릉 주문진항, 그 지난번에 제가 속초 동명항을 리뷰를 한번 했는데요. 여기는 차이점이 있다라면 회를 껍질 벗기고 막 이런 거는 이제 기계로 하는데 회는 직접 쓸어요. 예. 포도, 포도 직접 뜨시고 회를 직접 칼로 쓸기 때문에 회가 좀 두툼하다. 요거는 일단은 놀래미예요. 자연산 놀래미. 모든 주문진항이나 속초 동명항은 다 자연산을 취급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놀래미 먼저 먹어볼게요. 사이즈는 아까 앞에서 영상에 보셨을 거고, 음, 맛있어요. 음, 와, 놀래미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음, 놀래미 이런 거는 우리가 시내 횟집에서 먹을 수가 없잖아요. 음, 와, 여자들도 좋아해. 정말 깔끔하고 부드러워요. 딱, 딱 이상적인 식감. 이상적인 식감. 여기 놀래미, 얘가 얘가 가자미네요. 어, 가자미, 가자미 새꼬시인데? 가자미 새꼬시 먼저. 가자미 새꼬시는 뭐 진리죠. 아유, 커. 새꼬시, 가자미 새꼬시 크네요. <laughs> 일단 한 잔 먹고. 아, 아, 초장으로 살짝. 음, 좀 억세다. 뼈가요. 좀 가자미가 좀 사이즈가 좀 있었거든 아까. 가자미 새꼬시를 드실 때는 오히려 큰 사이즈보다는 작은 사이즈 좋아요. 맛있는데 새꼬시 뼈채 쓴 게 새꼬시잖아요. 조금 억세요. 근데 맛있어요. 근데 새꼬시 거부반응 있는 분들은 조금 힘들 것 같고, 요게 이제 음, 이게 우럭이네. 자연산 우럭. 아, 저 새끼 또 저러네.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맛있습니다. 저, 저는 개인적으로 자연산 놀래미도 사실 자주 만나기는 어렵죠. 어려운데 요것보다도 저는 오늘 한치랑 이 털소라, 제가 올 여름 휴가를 포항으로 가는데요. 그때 거기서 뿔소라 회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단 말이죠. 근데 털, 털소라는 또 처음이에요. 이렇게 강원도 동명항이나 주문진항에 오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시내에서 맛볼 수 없는 그런 해산물들을, 자연산 해산물들을 그 계절에 따라 그 몇 월, 몇 월, 몇 월 다른 그 해산물들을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
아, 역시 바, 하, 파도 소리. 바다는 안 보입니다. 보이십니까? 바다는 안 보여요. 저기 바다예요. 저기 뭐 소나무만 있고, 저기 풀- 풀장? 무슨 이- 뭐 인피니티 풀장이라는데 추워요. <laughs> 추워서 저건 안 하기로 하고요. 네. 여기가 세인 세인트 존스? 세인트 존스 호텔이라는데 비싸기만 하고 지금 아직까지 체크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뭐 그건 저랑 상관이 없으니까 먹어볼게요. 야, 이 털소라 너무 기대됩니다. 털소라, 이 소라는 초장이죠? 해산물은 또 초장이니까. 와, 이게 끝맛이 전복처럼 전복, 전복회가 다시마 맛이 좀 나잖아요. 아, 근데 전복보다 훨씬 더 풍미가 좋은데요? 식감도 조금 더 부드럽고, 아, 정말 맛있다 이거. 그렇다고 그 영상 찍어주시는 분께서 너무 너무 딱딱한 거 아니냐, 소라 뿔소라 예전에 먹어도 훨씬 부드러워요. 그렇다고 너무 말캉말캉 사- 아삭아삭 오독오독한, 오독오독보다 좀 더 부드러운 식감? 아, 잘 샀어. 이만 원, 삼만 원, 이만 원. 근데 좀 아쉬웠던 거는 회 뜨는 값이 만 원이야. 물론 아까 뿔소라 보셨죠? 아니, 털소라? 막 따는 건 다 이렇게 껍질 까는데 껍질 막 깨, 깨부셔가지고 손질하는데 좀, 좀 번거롭긴 하시겠더라고요. 힘들고. 다 포함해서 손질하는 비용은 만 원. 그리고 요거 마늘, 고추, 쌈장, 상추까지. 그리고 요거 초장, 와사비, 간장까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오천 원. 거기 웅이, 웅이 회포차에서 오천 원 주고 샀고요. 이거는 편의점에서 천 원 주고 깻잎을 사왔습니다. 회는 깻잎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회를 떠왔는데 어쨌든 양도 이게 적은 양은 아니에요. 제가 볼 때 둘이 먹다 무조건 남습니다. 무조건 남고, 어쨌든 자연산 회를 이렇게 다양하게 해산물과 같이 이렇게 오만 원이면 저는 가성비 좋다고 보거든요. 예, 포차, 실내 포차 이런 데 해물 포차 같은 데 가면 훨씬 더 양이 적으니까. 그래서 저는 뭐 항상 늘 이렇게 와서 먹는 게 찬성이긴 한데 이제 약간 회 뜨는 값이 좀 비쌌다. 그 부분이 좀 아쉬워서 전 동명항 쪽이 조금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오늘도 그래도 맛있게 잘 떠온 것 같아서 먹방 하는 데는 뭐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너무 좋습니다. 세인트 존스 비싸요. 예, 지금까지 옥자였습니다. 이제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옥자였습니다.